윤성이 삼촌의 사업 아이템 개선점을 설명해 주세요.
이거를 여기 동그란 데다가 이런 화장품을 넣어야 되는데 이게 화장품 들어가기에 조금 짧아가지고 이렇게 뚜껑이 안 닫히는 게 조금 불편하고, 그다음에 이런 핀 같은 조그만 거를 넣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또 너무 깊어가지고 이렇게 뚝 빠져버려가지고 불편해요.
예. 근데 그 화장품이라 그런 핀 같은 게 물건이 너무 다양해서 길이 구멍 깊이를 얼마나 할지 정할 수가 없네. 또 윤성이 말고 다른 친구들은 다른 거 쓸 거 아니야. 어떻게 생각해? 그러면 깊이를 어떻게 해줘야 돼?
여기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짧게 막고 그 다음에 여기는 길게 이렇게 해야 돼.
어, 오케이, 알겠어요. 아빠가 윤성이 사장님한테 얘기할게. 그게 없어? 끝이야? 그 개선점 두 가지만 개선해주면 돼? 어, 오케이, 알겠어. 안녕.